안녕하세요. 잠깐 잊어버렸네요. 제가 지금 중앙공원에 왔는데요. 아까 몇 바퀴 돌았는데 제가 방송을 안 했네요. 자, 중앙공원입니다. 지금은 날씨가 조금 따뜻한 것 같네요. 열심히 운동을 <laughs> 하고 있고요. 아까부터 한 세 바퀴, 네 바퀴 돌았는데 지금도 계속 돌고 있고요. 방송을 바로 못 찍었네요. 그리고 제가 요즘 레모나 먹고 있는 거 아시죠? 요즘 뭐 레몬수인가 그런 게 유행이라 하더라고요. 당뇨에 좋다고, 살도 빠지고 디톡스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명자물에다가 레몬, 레, 레모나를 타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운동할 때 커피 음료수 대신에 그걸 먹고 운동을 합니다. 그래야 당뇨도 낮아진다 해서요. 지금 계속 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먹어서 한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정도 돌려고요. 납작만두 먹고 젓갈도 먹고 또, 어, 감도 먹고 또 아 커피도 먹고 좀 많이 먹었네요. 그래서 많이 좀 걷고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많이 먹은 만큼 내려야죠. 그래 당이 적게 내려가죠. 바로 갚으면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또 뭐라 합니다. 당뇨가 너무 많이 올라간다고. 또, 또 뭐 고지혈증 검사하자, 뭐 피, 피 검사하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당의 속도가 높다 이럴 수도 있으니까 운동을 해야죠, 그죠? 저는 매일 우리 유치님들 사랑도 있겠지만 하나님께 맨날 기도하고 맨날 맨날 운동을 해서 요즘은 당뇨가 정상이 나옵니다. 맨날 맨날 밥 먹고 설거지하고 집안일 다 해놓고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한답니다.
운동, 추워도 운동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입고 햇빛을 많이 봐야 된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비타민, 비타민 C를 많이 먹고 햇빛을 많이 봐야 된대요. 그리고 뭐 어떤 사-, 어떤 사람들은 햇빛을 많이 봐야 된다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귀신이 햇빛을 싫어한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가 햇빛을 많이 보면 좋고요. 그리고 비타민 C를 많이 먹으면 항산화 작용, 노화, 피부 뭐 등등에 좋답니다. 기미 주근깨도 없어지고 뭐 다 좋다네. 다 좋다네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 끼고 운동을 나왔습니다. 당이 좀 떨어져야 병원에 갈 텐데 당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숨이 차서 레몬, 결망자에 레몬 나 타서 한 잔 마셨습니다. 아이고, 숨이 차요. 마스크 끼니까 더 숨이 찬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 어? 전기자전거 타고 가시는 분도 있네요. 영상을 길게 찍으라 해서 계속 찍고 있습니다. 우리 유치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하는 일마다 부자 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나라가 좀 힘들죠. 지금 나라가 힘들어도 힘내시고 더욱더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 부자 되시고 정화가 기도합니다. 애교 귀요미 홍정아고요. 홍정아티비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많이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저를 도와준다 하셨거든요. 어떤 스님께서. 조용히 살고 있으면, 조용히 살고 있으면 말도 삼가하고 조용히 살고 있으면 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살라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도와준다 했으니까요. 아이고, 숨이 찹니다. 숨이 많이 차네요. 아, 햇빛을 많이 보고 몸을 차갑게 하면 건강이 좋아진답니다. 감기 안 걸릴 정도로만 하랬네요. 근데 솔직히 저도 옛날에는 뭐 하나님이고 부처님이고 부처님 앞에 청소도 하고 밥도 올리고 닦고 했습니다. 성당도 가고 하나님의 교회도 가고 신천지도 한번 가보고 다 그랬는데요. 그랬는데요. 근데 아 뭐 다 종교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저는 이제 지푸라기 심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미, 믿습니다. 하나님 믿고 더욱더 건강해져서 우리 유치님들도 보고 싶으니까 만나러 갈 수 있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 도와주실 거니까요. 부지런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숨차. 마스크 끼니까 너무 숨이 차네요. 그래도 오늘은 좀 따뜻해서 산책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네요. 개 산책도 시키고 또 어르신들은 운동 오시고 그러, 그러네요. 전에는 또 따뜻하면 애기들 데리고 와가지고 또 보고, 오늘은 뭐 또 뭐 거기 개 산책시키고 하시네요. 아, 덥다. 다리도 좀 아프고요. 덥네요. 그래도 열심히 운동해야겠죠? 우리 유치님들도 항상 운동하시고요. 아프지 마시고요. 건강하세요. 저는 아직까지 군제 구독자가 천, 천몇 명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천몇 명 꼭, 꼭, 꼭 가게 해주세요. 지금 구백육십삼 명인가 그렇던데요. 구독자 더 이상 안 빠지고 열심히 제가 운동해서 동영상 올리고 있으니까 뭐 당뇨에 좋든 뭐에 좋든 유튜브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제 건강을 생각해서 좋은 음식, 좋은 뭐 요리 이런 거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한 바퀴만 돌고 가겠습니다. 너무 숨이 차서요. 어디 좀 앉았으면 좋겠네요. 다리가 너무 아파요. 숨이 차니까 숨이 많이 차네요, 지금. 마스크 껴서 그런가 숨이 많이 찬 것 같아요. 저긴 강아지 산책시키러 오신 분들인가 봐요.
이렇게 심심해서요. 운동도 나오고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우울증 생길 것 같아서 제가 뭐 집에 있으면 우울증이 올 것 같아요. 우울증이 왔을 수도 있고요. 병원에서는 안 왔다는데 맨날 울다가 웃다가 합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밖에 나오면 공기도 쉬고 사람 구경도 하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강아지들도 많이 보고 또 돈이 있으면 당뇨에 좋은 음식도 많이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굳이 당뇨에 안 좋은 거 먹을 수도 있는데 커피나 뭐 떡볶이 이런 거, 라면 이런 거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가끔가다 먹으면 좋겠죠? <laughs> 우와. 우와. 오리가 헤엄치네요. <laughs> 오리도 먹고 살겠다고 날씨 따뜻하니까 나오네요. 지 밥벌이 하려고, 밥벌이 하고 먹고 살겠다고 저렇게 고기 잡아 먹으러 오네요. <laughs> 오리도 지 밥벌이 하는데 저라고 못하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에티오피아나 아프리카나 못 사는 나라에 못 사는 나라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육이오 사변 때 뭐 이런 나라 이런 데 안 태어나서 안 태어나서 다행이고요. 저 그저 그저 뭐 다 감사하는 마음, 마음으로 사죠. 우리 유치님들, 하나님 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죠. 우리 가족, 친척들, 지인들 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사, 다른 나라에서는 밥도 못 먹고 태어나서 나이가 어린데도 시집가고 애 놓고 꼬정물 먹고 밥도 못 먹고 사는 애들도 많은데 저는 다 행복하잖아요. 이렇게 밥도 잘 먹고 건강하고 당뇨약도 먹고 살잖아요. 그럼 이것만이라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루하루 사는 게 지옥 같다고 했는데 사는 것도 아프면 지옥이 될 수 있고 안 아프면 천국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운동 많이 하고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